자, 이번 영상에서는 스펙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등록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7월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 등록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스펙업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어떤 스펙업을 할 거냐? 스킬 강화, 룬, 공허, 가오, 잠재력 이렇게 5가지 스펙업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룬 강화 하기 전에 먼저 휴드라 보급품 상자 요거부터 까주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한 달 모은 게 아니라 두 달 모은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안 까가지고 이런 식으로 두 달 동안 모은 겁니다. 자, 요거 까주면은 룬 5 꽤 많이 나왔네요. 자, 그래서 룬 강화부터 가도록 할게요. 자, 근데 룬이 여러 번 실패를 한다 그러면 룬 잼을 받쳐서 공허의 기운 이어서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나머지는 60단계이고요. 질풍의 날개만 현재 52단계, 그리고 불멸의 용기 21단계입니다. 그래서 질풍의 날개 좀 위주로 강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케이, 실패. 항상 실패하더라고요. 자, 여기서도 한번 오케이. 자, 50%. 아, 실패. 근데 이제 불멸이 룬 강화할 때 룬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좀 재물 받쳐주고, 아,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여기 일단 좀 지를게요. 와, 근데 100개 소모 너무 많이 된다. 자, 한 번 더 질러주고, 아, 일단 53단계까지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연속 3번 실패를 했거든요. 한 번 더 실패해주고, 아, 실패하면 공허의 기운 강화하려고 했는데 성공했죠. 아, 53단계 너무 안 간다. 자, 한 번 더 실패? 자, 실패해서 잼을 받쳐줬으니까 공허의 기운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근데 공허의 기운이 훨씬 더 중요해요. 왜냐면은 방어 조각 모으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4번밖에 못 누릅니다. 지금 방어 조각이 278개밖에 없기 때문에 4번밖에 못 누르는데 제발 한 번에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자! 아, 제발! 다행입니다. 자, 여기는 뭐 고급이 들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았는데, 아, 여기 이제 두 번밖에 못 눌러요. 성공 확률도 20%예요. 굉장히 빡세다고 볼 수가 있죠. 일단 룬 잼을 받치고 하겠습니다. 아, 공허의 기운이 돼야 되는데 저게 진짜 빡세요.
자, 53단계 뚫어줬고, 아, 실패했고, 여기서, 아, 근데 15% 너무 낮습니다. 제발! 아, 실패했고, 한 번 더 실패했으니까 이어서 공허의 기운을 강화해주도록 할게요. 자, 성공 확률 20%. 제발! 한 번에! 가자! 한 번 더! 아, 역시 공허의 기운이 너무 빡셉니다. 아, 이렇게 6-4밖에 가지를 못했죠. 아, 이것도 모아야 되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요, 모으기가. 그래서 어쨌든 요거 좀 더 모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공허의 기운 같은 경우는 성공적이라고 볼 수가 없죠. 자, 여기라도 54단계 가봅시다. 아, 근데 53단계 너무 안 가진다. 아니, 60% 맞아? 아, 잠깐만, 여기서 한번 재물, 아, 근데 여기 재물 맞추기도 160개가 들기 때문에 너무 비싸요. 아, 네, 룬은 하나도 못 갈 것 같습니다. 자, 제발 한 번에 좀 가자. 아, 네, 룬은 하나도 안 올라갈 것 같아요. 아이씨. 자, 그리고 이제 잠재력 뚫어줍시다. 자, 먼저 찬란한 잠재력이 장비 선택 상자, 요거는 무기 해주고요. 자, 비싼 것 좀 나와라. 아, 전부 다 은은하 나왔죠. 자, 유폐회당 143개. 자, 여기서 몇 단계, 11강까지 나오는데 11강이 좀 많이 나와줘야 돼요. 자, 11강짜리가 무기가 좀 보여야 되는데 무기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장신구만 좀 보이고 있어요. 또 10강짜리가 중간중간 좀 나와주고 있고, 12강짜리 좋아요. 자, 영주 잠재력 장비 상자 24개 까줍시다. 근데 이게 오히려 더 구리더라고요. 보면은 강화 수치가 굉장히 낮죠. 그리고 황금 잠재력, 이것도 수치가 그렇게 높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10강까지 나오긴 하는데 여기는 일단 11강이 안 나오죠. 그리고 찬란한, 아, 이게 좀 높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근데 개수가 별로 없습니다. 11강짜리 좋습니다. 자, 까준 거는 전부 다 잠재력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단 무기부터 넣어봅시다. 자, 일단 98단계, 그리고 99단계. 아, 아깝게 100단계는 안 되네요. 자, 방어구는 91단계인데 한번 몇 단계까지 가는지 봅시다. 자, 91단계에서 95단계까지 올라갔습니다. 아, 여기서 조금만 더 넣으면은 96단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장신구. 제가 아까 보니까 장신구가 12강짜리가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장신구가 꽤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자, 밑에 보시면 11강 많죠. 자, 그래서 이렇게 94단계까지 찍어줬습니다. 일단 방어구보다는 1단계가 더 낮아요. 자, 그 다음은 가오 갑시다. 자, 일단 한 달 동안 모은 희미한 빛의 별조각 845개가 있죠. 아, 요거 사용해주도록 하고, 먼저 1번 프리셋은 그냥 잡으로 이렇게 사냥용으로 맞췄거든요. 그래서 1번 프리셋은 이렇게 냅둬주고, 자, 요거는 2번 프리셋. 2번 프리셋 보시면은 공격력 또는 PVP 방어력 대결 세트로 맞춰놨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대결이 나와줘야 돼요. 아, PVP 방어력 보임 세트 대결이면 참 좋았는데 아쉽죠.
자, 대결의 힘 세트 PVP 방어력 좋아요. 이거 골라주고, 자, 나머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3번 프리셋인데 여기는 진격 사냥용으로 할 거예요. 근데 공격력 위주로만 해줄 겁니다. 나중에 여기서는 이제 치피 증폭이 나오는데 치피 증폭 나오면은 치피 증폭 골라줄 거예요. 어쨌든 지금 구간에서는 공격력 위주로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격 공격력이 나와줘야 되는데 사실 진격 공격력이 진짜 안 나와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도 무과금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역시나 이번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다음은 스킬 강화인데 일단 제가 모험의 표식을 꽤 많이 모아놨죠. 요거는 2개 일단 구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 2개 뽑아주고 또 승진의 미장 4만을 모아뒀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활 스킬 못 배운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나오면 더 개꿀! 아, Absolute Blessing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3개를 일단 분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해해주고 일단 목표는 제가 고대 스킬 3개가 있잖아요. 요거 전부 다 5강 만드는 게 목표예요. 일단 영웅 스킬을 강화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Unique Bow Expert가 없죠. 자, 일단 상점 교환소 들어간 다음에 토벌의 불꽃으로 영웅전사 유물 2개 구매해주고요. 지금 보시면은 4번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 진짜 나와줘야 영웅 스킬을 배우는 건데 일단 재물 바치고 갈게요. 자, 여기서 그냥 대성공이 5번 안 뜨면은 그때 성장의 열석을 먼저 제작하고 그 다음에 영웅 스킬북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 번 실패, 두 번 실패, 세 번 실패. 여기서 뭔가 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성장의 열석을, 야, 이거 꽤 많이 모았네. 요거 8번 한번 도전해봅시다. 그래도 한 두세 개 정도 뜨지 않을까 싶어요. 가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야, 야, 야! 다섯 번, 어? 여섯 번, 일곱 번. 야, <laughs> 마지막에 하나 성공하네. 와, 아, 이거 재물 오지게 받쳐졌는데. 아, 근데 이게 15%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10% 확률이란 말이에요? 이게 <laughs> 확률이 더 낮아요. 아, 저거 보니까 무서운데? 아, 모르겠다. 그냥 4번 갑시다. 뭐 성공하겠지. 자, 가자! 제발! 제발! 둘! 셋! 아, 개 같은 거! 이거 목이 존나 빡셌는데, 씨부럴. 자, 6번 더 실패하면 만들 수가 있는데, 와, 이걸 4번이나 실패. 자, 요거 일단 배워주고, 자, 무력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스킬 강화 갑시다. 자, 먼저 Bless of Wing 50% 확률 먼저 강화해주도록 할게요. 아, 실패했고, 여기서 실패했으니까 성공 확률이 더 낮은 Multiple Shot 강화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패했고, 여기서 이제 고대 스킬 강화하면 딱 되죠. 자, 성공할 것 같아요. 가자. 설마 실패하겠어? 아, 다행입니다. 일단 고대 스킬 5강 하나 가졌고요. 자, 일단 저는 영웅마력 기원도 사실 귀하기 때문에 희귀 스킬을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실패해야 되는데. 자, 한번 실패. 그리고 Wind of Fortune. 자, 50% 확률. 아, 실패했고, 그 다음 Multiple Shot. 자, 이거 좀 됐으면 좋겠다. 자, 9강. 오케이, 좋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와, 근데 <laughs> 빛나는 장인론 진짜 많이 든다. 자, 여기서 제물 한 번 더 받쳐주고, 자, 한 번 실패, 한 번 더, 두 번 실패, Wind of Fortune 한번 강화해주고, 실패했고, Multiple Shot. 아, 이거 근데 하는 게 맞나? 일단 강화할게요. 자, 10강 한 번에 가자! 가자! 아, 역시나 실패. 자, 그리고 스위프트 슛 5강 버프 지속시간 증가. 자, 요게 중요합니다. 오케이! 자, 5강 갔습니다. 자, 한 번 더 제물. 일단 성공했고, 두 번째 실패. 한 번 더 실패했으면 좋겠어요. 아, 성공했고. 자, 실패라 실패. 어? 자, 실패해야 되는데, 어? 자, 실패. Wind of Fortune 한번 강화해주고, 오케이, 7강 좋습니다. 자, 다시 제물 한 번, 두 번. 아, 여기서 좀 애매하니까 Multiple Shot 10강 됐으면 좋겠는데, 20%! 아, 더럽게 안되네. 자, 그리고 여기서 Tourbillon Shot. 자, 요거만 5강 되면은 고대 스킬 전부 다 5강 만드는 거예요. 성공하자. 오케이! 자, 깔끔하게 고대 스킬 전부 다 5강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스킬 강화, 룬, 공허, 잠재력, 가호 이렇게 5가지 스펙업을 해보았는데요. 일단 가호 같은 경우는 진격에서 꽝이기 때문에 사실 무과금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잠재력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죠. 공허의 기운 같은 경우는 2단계 올라가긴 했지만 제일 힘든 벽을 마주쳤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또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룬 같은 경우도 하나도 스펙업이 안 됐죠. 그래도 스킬 강화가 그나마 고대 전부 다 5강 성공해가지고 스킬 강화만 만족하게 강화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Multiple Shot 요게 10강이 됐으면 딱 좋았는데 10강 안 된 게 너무 아쉽고요. 그래도 Multiple Shot 한 단계 올라갔고 Wind of Fortune도 한 단계 올라갔죠. 그래서 오늘은 뭐 성공적인 걸 얘기를 하자면은 액티브 고대 스킬 전부 다 5강 찍은 거 요것만 이렇게 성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달 뒤에도 또 이런 식으로 모은 다음에 또 스펙업 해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등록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 등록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